안녕하세요. 스탠드업 패들보드 타는 필라테스 이원장 이상입니다. 네, 저는 원래 고등학교 때는 무용 전공을 했고요. 좀 더 무용의 모방문인 체육을 공부를 해서 더 무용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이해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체육 교육으로 전공을 전향을 했었고요. 제가 무용을 전공하면서 체육을 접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배우게 되었어요. 그중에서도 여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수영, 에어로빅, 댄스 스포츠 이런 여성들이 조금 수월한 그런 종목을 접하다가 필라테스를 알게 되면서 필라테스 쪽으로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자 해서 지금까지 필라테스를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이후로 워낙에 운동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기능성 트레이닝 쪽에 다양한 소도구들을 이용한 이제 기능을 회복시키는 운동들에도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우연한 기회에 이제 아웃도어 레저 종목 중에서 스탠드업 패들보드, 이 SUP 종목을 알게 되었어요. 이 SUP는 서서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발목, 무릎, 골반, 전체 하체의 균형을 기반으로 해서 또 패들을 이용해서 순전히 내 몸의 힘을 이용한 무동력 레저 스포츠이기 때문에 한쪽 편측으로 운동을 패들을 젓는 이런 움직임들이 몸통의 회전, 코어 이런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피트니스와 그 다음에 아웃도어 레저와 우리가 정서적으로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 필라테스보다 SUP 종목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많은 일을 하고 있고요. SUP는 좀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패들보드라고 많이들 알려져 있고요. 그냥 앞에 스탠드를 빼고 패들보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정확한 명칭은 스탠드업 패들보드라고 해요. 사실 SUP는 그냥 활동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스포츠 관광이라고 해서 이 SUP를 타기 위해서 전국 곳곳으로 여행을 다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도 많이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한 스포츠라고 보기보다는 우리의 일상생활과 문화에 어울려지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기원은 하와이의 원주민들이 이동수단으로 시작을 했다고 하고요. 사실 이동수단으로는 하와이뿐만 아니라 물을 끼고 있는 어느 지역에서도 이동수단으로는 이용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후로는 전쟁이라든가 적지에 조용히 물로 인해서 침투를 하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됐다라는 문헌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현대로 넘어와서는 윈드서핑이나 서핑 같은 그런 강습 상황에서 그 강사 선생님들이 수강생들한테 접근하기 쉬운 그런 이동 수단으로 패들보드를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인명 구조를 위한 상황들, 좁은 수로라든가 보트가 진입하기 힘든 그런 상황에서도 패들보드는 뭔가 인명 구조를 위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lifeguard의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이 됐다고 해요. 네.
그리고 보통 stand-up paddleboard 하면 서핑이랑 카약이나 카누를 많이 연상을 하시거든요. 그냥 서 있다라는 것 자체, 물 위에 보드 위에서 서 있다라는 것 자체로는 서핑이랑 많이 연상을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서핑은 이동 수단으로 볼 수는 없고 그냥 어떤 그 자연의 환경을 이용한 레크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는 반면에 패들을 이용한 stand-up paddleboard는 카누나 카약처럼 레이싱을 한다거나 어떤 이동 수단을 이용해서 서로 속도를 겨누거나 하는 그런 스포츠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크레이션과 어떤 패들 스포츠 이런 측면들이 합쳐진 복합적인 그런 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위밋업에서 생각하시는 그런 여성을 위한 stand-up paddleboard의 그런 효과들은요. 보통 우리가 평소에 많은 좌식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관절, 골반으로부터 우리가 하이힐 많이 신고 다니시는 여성분들 계시잖아요. 발목의 기능들이 많이 무너져 있으신데 그런 발목의 기능부터 무릎 관절, 골반, 유연성, 그 다음에 안정성 모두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또 코어 운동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러브 핸들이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이 옆구리살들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날씬한 운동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요즘에는 핸드폰을 쓰느라고 어깨를 움직일 일들이 별로 없으세요. 버스를 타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는 이상은 손을 위로 들어 올려서 무언가를 잡는 그런 행위 자체가 거의 없는 게 일상적이거든요. 그런데 패들보드 위에서 패들을 젓는 그런 활동들은 굉장히 어깨의 강화와 재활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자분들 고민이 많으신 이 저고리살이라든가, 또 흉근, 가슴 근육, 이런 쇄골 라인 이런 부분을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사실 그 요즘에 타바타라든가 그 단시간에 큰 운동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운동들이 유행하잖아요. 시간도 없고 그 고강도 운동을 통해서 얻는 성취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타바타라든가 크로스핏이라든가 이런 운동들이 굉장히 선호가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특히 SUP는 그냥 내가 SUP 위에서 운동을 하는 시간 안에 모든 운동을 다 할 수 있어요. 인터벌 트레이닝도 되고요, 밸런스 훈련도 되고요, 코어 운동도 되고, 어깨 강화도 되고, 하체 강화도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SUP를 타고 크로스핏을 하고 필라테스를 하고 요가를 하고 그 중에서 뭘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SUP를 그냥 한 시간 타면 그 모든 것을 다 이 위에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다목적의 다양한 기능과 다양한 효과가 있는 운동이에요. 네. 수업하면서요? 네.